안녕하세요. 국어쌤의 독서생활입니다. 우리는 한 명의 대상에게 한 가지 감정만을 느끼지는 않죠. 사랑하는 사람에게 미움을 느끼기도 하고 또 미워하는 대상에게 연민의 감정을 느끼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모순투성이의 마음을 딛고 날아오르는 모든 이를 위한 성장소설 한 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2020년 창비 청소년 문학상 수상작인 백온유 장편소설 유원. 자, 이 책인데요. 소설의 제목이 유원? 무슨 뜻이지? 했어요. 그런데 읽어보니까 작품 속 주인공 이름이더라고요. 이 이름은 주인공의 언니가 지어주는데요. 이 주인공에게는 10살 정도 차이가 나는 언니가 있어요. 근데 이 언니가 엄마 뱃속에 동생이 있을 때부터 동생을 너무 기다린 거예요. 동생을 너무 원해서 이름을 유원이라고 지어졌습니다. 영어로는 want의 의미도 있고요. 내가 태어나기도 전부터 나를 이렇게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다니, 또 그게 내 언니라니, 정말 든든하고 행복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언니는 지금 세상에 없습니다. 12년 전 일어난 은정동 화재 사건. 위층 할아버지의 담뱃불이 유원의 집으로 들어오게 되고 당시 어린이집 다니던 유원과 언니 17살 유혜정은 낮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잠에서 깨어났을 때는 이미 불길이 온 집안을 휩쓸어 빠져나갈 곳이 없었습니다. 결국 언니는 이불에 물을 묻혀 동생 유원을 둘둘 말아 11층 베란다 밖으로 던져버립니다. 누군가 받아주기를 간절히 희망하면서. 그리고 언니는 불길과 연기 속에서 죽게 됩니다. 11층에서 떨어지는 아기를 온몸으로 받아낸 아저씨 덕분에 유원은 살게 되지만 그 아저씨는 사고로 다리를 다쳐 평생 장애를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사람들은 유원에게 언니의 몫까지 정말 2배, 3배로 행복하게 살아야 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목숨을 구해준 아저씨에게 평생 감사한 마음과 미안한 마음을 갖고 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예정을 잊지 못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유원은 자신이 죽었어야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맘 편하게 큰 소리로 한번 웃어보지도 못합니다. 그날 이후 이전에 나를 몰랐던 사람들조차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나를 위로하고 축복했다. 그러나 그들은 내가 웃을 때면 생전 처음 보는 풍경처럼 낯설어하고 약간 의아한 눈으로 바라보았다. 내 행복을 바랬다 하면서도 막상 멀쩡한 나를 볼 때면 워낙 뜻밖이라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알 수 없다는 듯 당황했다.
언니 대신에 살아난 죄책감, 그 죄책감은 뭔가 유원에게 너는 행복하면 안 돼. 어떻게 네가 그럴 수 있어? 언니가 죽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유원을 구해준 그 아저씨는 언론을 통해 의인으로 아주 알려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아저씨가 정말 좋은 분이었다면 좋았을 텐데 그리 좋은 분이 아닌 것 같아요. 그 사건 이후로 아저씨는 주기적으로 유원네 집에 찾아가고 사업을 새로 시작하려고 한다, 요즘 좀 힘들다, 이런 말들을 통해서 유원 부모님들께 돈을 요구하게 됩니다. 유원네 집도 그리 넉넉한 형편은 아니지만 차마 아저씨의 부탁을 부모님들은 거절하지 못합니다. 이런 부모님과 아저씨를 바라보는 유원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나는 나를 살린 우리 언니가 싫어. 나는 나를 구해준 아저씨를 증오해. 참 고마워해야 할 대상에게 미안함을 느끼고 또 그 미안함이 증오가 되어갑니다. 내가 사랑하고 고마워해야 할 사람한테 이런 사나운 마음을 느끼는 것에 대해서 유원은 몹시 괴로워합니다. 나는 더 나태하게 살면서도 죄책감을 덜 느꼈을 것이다. 실수를 두세 번 반복해도 초조해하지 않았을 것이다. 나는 자꾸만 무언가에 쫓긴다는 느낌이 들었다. 늘 바르고 착하게 살아야 한다는 그런 부담감에 얼마나 유원이 짓눌렸을지 생각하면 굉장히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생각해보면 청소년 시기에는 부모님이 부부싸움을 해도 그게 내 잘못인 것 같고, 또 우리 집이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부모님이 힘들게 고생하는 모습을 봐도 또 그게 내 잘못인 것 같고, 상담을 해보면 청소년들 중에서 이런 마음을 느끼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공부도 열심히 하고 착한 딸이 되어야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아직 어리잖아요. 어리광을 피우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그것을 꽁꽁 묶어둔 채 굉장히 어른스럽게 어른인 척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렇게 마음이 늙어가는 그런 친구들이 떠올라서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이런 유원에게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친구가 생깁니다. 친구의 이름은 바로 신수연. 유원은 자신과 너무 다른 수연을 만나면서 마음의 상처를 극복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난생 처음 친구를 집에 초대하기도 하고요. 왠지 이 친구 수연과 함께 있으면 자꾸 솔직해집니다. 그동안 마음속에 꽁꽁 묶어놨던 자신의 마음의 끈을 슬쩍슬쩍 풀고 싶어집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이 친구 수연의 정체는 바로 사실 이런 극단적인 상황이 아니더라도 우리 모두는 누군가 나로 인해 힘들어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하잖아요. 또 그 대상이 내가 사랑하는 대상일 때에는 그 괴로운 마음을 참 감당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또 우리는 누군가를 미워하지만 또 그 미워하는 마음에 죄책감을 느끼기도 해요. 이런 모순투성이의 마음을 마주할 때면 굉장히 당황스럽고 혼란스럽죠. 청소년들은 더욱더 그럴 수 있는데요. 이 소설은 우리가 살면서 느끼는 다양한 모순투성이의 마음들을 들여다보게 하고 또 그것이 잘못이 아니라고, 나쁜 게 아니라고 그렇게 위로를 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흡입력이 있어서 정말 몰입하면서 읽을 수 있고요. 주인공의 다양한 어떤 심리 묘사들, 그리고 그 인물들 간의 갈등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세심하게 잘 그려져 있어요. 이 책을 읽고 나면 정말 한 뼘 더 성장이 있을 것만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으셨나요? 요즘 날씨도 너무 덥고 또 바깥 외출이 굉장히 꺼려지는 시기잖아요. 이런 시기에 독서를 통해 나를 좀 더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국어쌤의 독서생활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Makes you wonder.